여기 오시면은 여러 바위들이 이름이 다 붙어져 있는데요. 오늘 제일 먼저 관람하실 바위는 미륵바위가 되겠습니다. 자, 배 오른쪽 산 정상을 보시면은 우뚝 솟아있는 바위가 하나 나타나는데요. 저 바위가 얹은 미륵과 닮았다 하여 미륵바위라고 부르고 있고, 또 절에 가보시면 부처님 모습을 닮았다 하여 부처바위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. 까지 소원을 빌게 되면은 그 소원을 떨어주신다는 전설되어 있는 곳이 저 부처바위가 되겠고요. 자, 배가 이렇게 천천히 갈 때는 손님 여러분들 기념 촬영하시는 시간입니다. 네, 저 바위는 두꺼비 바위라고 부르는 건데, 네, 나중에 아들을 두지 못하셔서 이곳에 와서 지상으로 빌게 되면 큰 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는다는 전설이 있는데요.
두꺼비 바위.
에휴, 이제는 우리가 집에 가야 할 시간. <laughs> 안녕, 토모로야.